겨드랑이 너무 접혀가지고 아 진짜 지금 큰일 났다. 정말 진짜 맛있어요. 지금 엄청 배고파요. 평상시보다 체지방이 많이 빠진 거 느껴지거든요. 팔 쪽도 이런. 아, 일단 걱정되는 건
너무너무 살이 쪄가지고 다이어트 하려고 찍는 브이로그. 아, 어젯밤에 진짜 육십 킬로그램더라고요. 어머 어머 어머. 왜 안 멈추지? 아, 오십구 점 사오까지 올라가서 오늘부터 다이어트 시작.
짜잔! 제가 진짜 다이어트식을 안 먹었거든요. 계속 일반식만 먹었는데 오늘 계란도 삶았고 엄마가 준 단호박도 이거 여기 계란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하고 좀 실패했고 메론 견과류에서 머리카락. 오늘 좀 깨끗하게 완전 클린하게 먹어보려고 해요. 다이어트 화이팅!
진짜 요즘 살이 너무 많이 찐 것 같은 거예요. 팔이 여기가 겨드랑이 너무 접혀가지고 아 진짜 지금 큰일 났다. 이게 느껴져가지고 일단 과일 먼저 먹어야지. 진짜 지금 심각해요, 완전. 백육십삼인데 제가 오십, 지금 그래도 오십칠, 팔 킬로그램였거든요. 근데 지금 계속 육십, 오십구에서 왔다 갔다 해서 완전 비상이에요. 그래서 이번 다이어트 계획은 조금, 어, 잠도 푹 자고 그리고 일을 하니까 밥을 생략하는 건 좀 힘들 것 같아서 좀 식단 위주로 잘 챙겨 먹으려고 해요. 이거 먹고 점심 뭐 먹을지 고민이에요. 근데 지금이 열두 시예요. 거의 지금 열한 시간 잤거든요, 저. 음, 조금 쉬는 날이었어서. 근데 오랜만에 다이어트 식당 먹는데 되게 맛있다. 일단 영상 끄고 맛있게 먹어볼게요. 첫날이어서 아주 패기가 넘쳐요. 어젯밤에는 육십 킬로그램였으니까 오늘 오십구니까 내일 아침에는 오십팔 킬로그램가 되는 게 목표예요. 그리고 제 최종 목표는 오십사 킬로그램예요. 화이팅! 안녕!
블루베리 먹으면서 편집을 하려고요. 그리고 저 같이 일하는 선생님이 물을 엄청 많이 마시더라고요. 근데 피부가 엄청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번 다이어트 때는 물을 엄청 많이 마셔서 피부도 좀 좋아질 수 있게 해보려고요. 오늘 물 다섯 잔 마실 거예요.
출근 전에 엄마 집 가서 엄마 택배 좀 싸고 엄마한테 뭐 줄 거 있어가지고 주고 하려고요. 엄마 집에 와서 쉬다가 엄마 집에 바나나랑 옥수수 있게 바나나랑 옥수수랑 콩물 먹고 가려고 해요. 엄마 집 특! 요런 냉장고 있어요. 음, 일단 걱정되는 건 일단 끝나고 배가 안 고파야 될 텐데 끝나고 배가 너무 고플까 봐 걱정이에요. 옥수수 반 개, 바나나 한 개, 콩물 먹고 가려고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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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이게 손 달라고, 손. 응.
좋은 회사라고 저녁밥 준다 그래서.
음. 맞아요. 밥도 주고 얼마나 좋아.
맞아요. 좋은 회사죠.
<laughs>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갔다가 길게 밀어줄게요. 어, 근데 안 되겠다 싶은 분들은 전 단계로 가셔도 돼요. 양 다리로 올려 올려놓고 체중 왼쪽에만
수업 세 타임 끝. 오늘은 첫날이어서 그런지 별로 안 힘들어요. 운동도 안 했고. 내일은 조금 운동량을 많이 늘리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집 가서 야식 안 먹는 게 제 숙제예요. 어, 너무 힘들다. 수업했더니. 안녕. 또 하루가 끝나고 집에 들어왔어요. 근데 이제 제가 지금 다이어트를 몇 번째 시도했는데 예전같이 살이 잘 빠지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이번 다이어트에는 뭘 같이 먹어봐야겠다 해가지고 선택한 게 있어요. 바로 제가 뜯었는데 짜잔! 뾰로롱! 효과음 넣어야지. 디다샷이에요. 이 디다샷을 예쁘게 뜯어요. 뜯어서 여기 물이 있어요. 디다샷을 짜잔! 이게 한 포로 돼 있어가지고 들고 다니기도 엄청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가볍고 이렇게 포로 돼 있는 게 진짜 들고 다니기가 편해요. 얘를 제가 어제부터 먹기 시작했는데 어젠 다이어트는 하지 않았지만 물에 섞어요. 일단 한 번 간단하게 들고 다닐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얘가 엄청 맛있어요. 석류 맛이고 향도 엄청 상큼하고 물 삼백에 이렇게 한 포 타 먹으면 되거든요. 진짜 간단해요. 그리고 왜 제가 이 디톡스 cleanse 주스를 같이 먹기 시작했냐면 이제는 나이가 먹으니까 이십 대 초반처럼 살이 쑥쑥 빠지지 않아요. 그땐 진짜 제가 저녁만 안 먹어도 살이 빠졌거든요. 근데 이제는 조금 도움이 필요하더라고요. 디톡스 주스 같은 게.
무엇보다 얘는 진짜 맛있어요. 성인 남녀 기준 비타민C를 천 밀리그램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디다샷은 그걸 세 배가 들어있대요. 그래서 얘만 먹어도 비타민을 따로 챙겨 먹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완전 좋지 않아요? 그리고 미국에 먼저 알려진 이유 인증 원료 미국 화제 신성분 고순도 알파 사이클로덱스트린이 들어있다고 해요. 국내 최대로 들어있고 이천오백 밀리그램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주스를 같이 먹으려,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해보려고요. 저는 퇴근하고 와서 항상 뭘 먹거든요. 근데 그 습관을 좀 없애야 돼가지고 이번 기회에 다이어트 하면서 디다샵을 같이 먹으려고요. 진짜 맛있어요. 먹기 거북하면 진짜 힘들잖아요. 네? 저는 그러면 밥 한 포 먹었어요. 다이어트 끝날 때까지 먹을 예정이고 들고 다니기 진짜 편해요. 아무튼 내일은, 내일은 좀 출근을 오래 하는, 오래 하는 날이어서 내일은 출근해서 먹을지 아니면 집 와서 먹을지 또 고민해보고, 일단 저는 오늘 하루 끝냈으니까 잠을 자보려고요. 내일 저 살 좀 빠져있길 바랄게요. 그러면 오늘 첫날 다이어트 브이로그 봐주셔서 감사해요. 자고 내일 또 찍어볼게요. 안녕. 일차 공공 몸무게. 헐, 첫날이어서 그런지 엄청 많이 빠졌어요.
Good job.
바로 일 킬로그램 목표 지점 성공. 오늘 하루도 화이팅! 오늘은 다이어트 이틀차인데 벌써 체중이 일 킬로그램 넘게 빠졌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그 전까지는 붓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오늘부터는 진짜 제 몸무게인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부터 좀 빼기 힘들 것 같은데, 아침을 원래는 안 먹었었거든요. 근데 아침 오늘 든든하게 먹어보려고요. 그 잠을 두 시간밖에 못 자가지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 어제 일단은 오늘 엄마가 싸준 숙주랑 이렇게 아침상 차려봤어요. 보여드릴게요. 짠! 어제 엄마가 이거 소고기랑 숙주랑 버섯이랑 마늘이랑 양파랑 한 거 싸줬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아침에 과일이랑 콩물이랑 해서 챙겨 먹고 가려고요. 지금 진짜 잠을 일도 못 잤어요. 두 시간 정도 잔 것 같아요. 너무 피곤해서 어제 운동 하나도 안 해가지고 약간 편집하는데 어제 거 거의 먹방 브이로그 같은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운동을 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운동 좀 하려고 했는데 일단 열두 시 되면 너무 졸릴 것 같아요. 음, 맛있다. 엄마가 복날이어서 해줬어요. 먹고 출근해야지.
수업 끝나고 얼굴 이렇게 그림자지지? 오전 수업 끝났어요. 자, 이제 집 가서 점심 먹을 거예요. 너무 힘듦. 아까 아침이랑 똑같지만 너무 맛있어가지고 남은 거 다 먹고 계란 먹고 오잉? 저 이제 이거 먹고 출근 준비하려고요.
아니, 오늘 요가하려고 했는데 너무 피곤해서 오전 수업하고 계속 잔 거예요. 어머, 알람 울린다. 지금 완전 한 네 시간 또 낮잠 자다가 아까 좀 챙겨 먹고 콩물 먹고 출근하려고 해요. 오늘 거의 이틀째까지는 식단만 하는데 아 진짜 빠져야 되는데 오늘 운동 안 해서 빠질지 모르겠네.
가볍게 양손 발 옆으로 떨어져요. 머리 한번 툭 떨어뜨리고 손바닥 발 옆에 전체 붙일게요. 손바닥.
출근해서 지금 마지막 타임 가기, 집 가기 전에 수업하기 전에 디다샷을 한 잔 마시고 가려고요. 왜냐면 지금 배고프고 이거 먹으면 비타민까지 일일 영, 영양 다 충족돼가지고 오, 석류향 향 나죠, 쌤?
네.
<laughs> 석류향을 이렇게 물에 타서 한 잔 마시고 수업에 가려고 해요. 이게 약간 탄산이 있어서 이렇게 배고프고 공복이 힘들 때 먹으면 딱이더라고요. 그러면 이거 한 잔 보이죠? 핑크색. 이거 진짜 맛있어요. 비타민 충족하고 마지막 수업하고 집 가려고 해요. 안녕. 내일은 좀 살이 빠져있게. 화이팅! 오십팔 점 영영. 오십칠까지 내려갈 줄 알았었는데 오십칠까지는 안 내려가네요. 아무튼 오늘도 다이어트 화이팅!
오늘 오십칠 킬로그램 내려갈 줄 알았는데 안 내려간 거예요. 근데 저 어제 진짜 안 먹었거든요. 근데 약간 지금 여덟 시여가지고 시간이 너무 일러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오늘 아침엔 시간이 없어서 이거 이따 출근해서 배고플 때 이거 먹으려고요. 근데 조금 인바디 빠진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빠진 것 같긴 한데 뭔가 군살이 정리된 느낌? 그리고 원래도 오십팔 킬로그램가 제 몸무게여가지고 아마 더 내려갈 때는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오늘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따 이거랑 막너시네 이렇게 이따가 일하다가 중간에 먹으려고요. 다이어트 삼 일차 화이팅! 내일 아침에는 제발 오십칠 킬로그램가 돼 있어야 돼요. 그럼 저 빨리 출근할게요.
수업 끝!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오늘 조금 군살이 빠진 것 같거든요. 팔도 보면 좀 빠진 것 같은데? 아닌가?
이따 집 가서 이거 한번 인바, 눈바디 해놔야 해봐야겠어요. 좀 빠진 것 같거든요? 처음보다? 근데 오늘 어제부터 남편이랑 싸워서 지금 입맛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열두 시여서 수업 끝났는데 조금 더 공복 가지려고요. 그러면 안녕. 이제 저는 피부과 가서 시술 받고 오려고 해요. 음. 집 오자마자 이 강아지 산책해줌. 루루야 행복했어? 행복해? 왕피곤. 귀여워. <laughs> 엄청 귀여워. 그래서 우삼겹을 먹고 가려고 해요. <laughs> 귀여워. <laughs> 이제 먹고 빨리 출근하려고요. 이거 어떻게 보면 아, 아까 쉐이크 먹고 첫 끼여서 저한테는 아, 왜 이렇게 집이 덥지? 음, 맛있다, 그치? 수업 끝. 뭔가 저 지금 좀 약간 살 빠진 것 같거든요? 좀 빠진 것 같은데 첫날 인바디보다 지금 엄청 배고파요. 배고프다. 아무튼 오늘, 오늘 수업 많았어요. 앞타임 앞에도 세 개 하고 뒤에도 세 개 해서 오늘 여섯 개 수업 클리어. 안녕. 퇴근하고 자기 전에 이거 먹고 자려고요. 안녕. 안녕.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이걸 한 잔 타먹고 지금 출근하려고요. 오늘은 하고 중간에 수련을 가려고요. 제가 요즘 너무 운동 안 한 거예요, 이번 다이어트. 그래서 운동 좀 하고 오려고 해요. 오늘부터는 좀 체중을 안 재려고. 제가 너무 거기에 강, 여기에 꽂혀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그래서 먹고 출근을 할 건데 체중을 마지막 날 최종적으로 재려고요. 오늘 아침에 수업도 세 타임 있고 중간에 수련도 하고 저녁 수업도 있어서 엄청 바쁜 날이에요. 완전 화이팅 할게요. 앞머리를 잘랐는데 너무 짧게 잘렸죠? 방금 잘랐는데. 아무튼 오늘 힘내서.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약간 석류 플러스 탄산 맛이어가지고 진짜 먹기 좋아요.
제가 아침에 열두 시 전에는 속이 좀 안 좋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맛있어서 먹을만 해요. 저는 그러면 이제 출근하고 올게요. 안녕. 급하게 아침으로 비요뜨 얼린 거 먹고 가려고 해요.
오전 수업 끝나고 이제 저는 수련 가보려고요. 파이팅! 너무 피곤해서 수업 끝나고 낮잠 자고 이거 먹었어요. 방금. 이제 수련 가려고요. 파이팅! 수련, 수련 왔어요.
때문에 올라가면 당체 들려지지가 않고 이렇게 밀어. 근데 그 아까 가다가 라운드 빠지다 하고 여기 잡고 조금 당기니까 살짝 이렇게 눌러봤는데
수련 끝. 너무 힘들어요. 공부하고 차에서 자고 샐러디 와서 이거 먹으려고요. 좀 비싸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맛있어요.
돌아오면 돼요.
맞아요. 네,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 이제 수업을 가려고 해요. 팔뚝 좀 얇아지지 않았어요? 처음보다? 오늘도 디다샷을 한 잔 먹고 확실히 뭔가 화장실을 잘 가더라고요. 슝슝. 이 먹고 출근하고 오늘 어제 확실히 수련하니까 붓기가 싹 빠진 느낌이에요. 역시 운동을 해야 돼요. 식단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 요가 수업 두 시간 한 다음에 한 시간 유산소까지 하고 오려고 해요. 지금. 먹고 출발하려고요. 음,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공복에 가기 그런데 먹으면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화이팅해서 수업 가볼게요. 안녕!
힘 제대로 들어갔나요? 너무 힘드시면 여기까지만 하셔도 괜찮아요. 자, 그대로 손 머리 깍지. 어깨 힘 상체 올라오시면 하나, 후!
수업 끝났어요. 자, 이제 저는 유산소 한 시간 하고 오려고요. 안녕. 유산소 삼 킬로미터 탔어요. 어, 지금 수량 가기 전에 단호박이랑 비요뜨 요거트를 먹고 출근하려고요.
그럼 쟤다 이상한 애들하고 맞.
음식이랑 하나 찍으면 되죠?
아, 그래, 그래.
승환이 유튜브 안 돼요? 안녕. 이제 다이어트가 끝났고 저는 육십 킬로그램에서 오십육 킬로그램까지 빠졌더라고요. 굉장히 만족스럽고 평상시에보다 확실히 다 디다샷이랑 함께 했더니 체중이 많이 감소한, 감소한 게 느껴졌어요. 구독자님들 열 분에게 보내드리려고 해요. 진짜 저 최-, 평상시보다 체지방이 많이 빠진 거 느껴지거든요. 팔 쪽도 이런 쪽도 훨씬 얇아진 것 같고, 그리고 비타민도 따로 챙겨 먹을 필요가 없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어, 댓글을 남겨주신 구독자님들에게 열 분에게 선물해드리려고 해요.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보고 댓글 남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어, 다이어트 꼭 성공하세요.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 또 찾아올게요.